자, 드라이 아이스가 왔어요. 그래서 얘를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 정도 크기. 몇 분 돌려볼까요? 한 일 분 돌려볼까요? 일 분? 일 분 정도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자, 돌려보자. 일 분. 이상한 낌새가 느껴지면 바로 스탑을 눌러야 됩니다. 드라이 아이스는, 어, 이산화탄소가 이제 고체화된 거죠. 고체화 이산화탄소인데 씨오투는 어, dipole moment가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진동을 하지 않아요. 네. 물 분자는 microwave의 진동수와 그 물 분자의 고유 진동수가 일치하기 때문에 물 분자가 이제 진동하면서 그 열이 나는데, 네. 씨오투는 열이 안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 분 돌리고 빼도 드라이 아이스의 크기는 같지 않을까요? 근데 이제 실험하는 사람들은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뻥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네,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자, 열어봅시다. 오, 변하지 않았어. 크기가 거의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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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뭐야? 안 녹는다며 언제는. 아, 물은 없네? 자, 물은 없고요. 아, 뜨거워. 왜 이렇게 뜨거워? 얘는 차가운데? 크기는 안 변했네요. 근데 이 플라스틱이 <laughs> 왜 이렇게 물기가 없었는데 이렇게 뜨거워졌을까요? 아마도 이게 드라이아이스가 증발되면서 순간적으로 이슬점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뭔가 물 분자가, 이 공기 중에 있는 물 분자가 좀 달라붙으면서 그게 뜨거워진 게 아닌가. 드라이아이스 크기는 변화가 없습니다. 네. 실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.